말씀톡톡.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그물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제십사 장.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가룟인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의 임금이 오겠음이라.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어, 민주주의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은 다수결입니다. 다수가 좋으면 좋은 것. 이게 다 민주주의고 다수결이죠. 그런데 다수결의 최대 장점일 수 있는데 또 최대 단점이 다수결에도 있어요. 다수가 틀린 선택을 하면 틀려버리게 되죠. 틀린 곳으로 가게 됩니다. 어, 그러나 여러분, 진리라는 것은 다수에 의해 결정되는 건 아니겠죠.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러한 시대 가운데 우리에게 던지신 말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의 자기선언 여섯 번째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 예수님의 <clears throat> 자기 선언을 우리가 두 가지 의미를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로 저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유일한 길이고 유일한 진리고 유일한 생명이 우리 주님이시다라는 것이죠. 뭐 포스트모더니즘, 어, 또, 어, 이 다신교, 또 범신론, 어, 이런 이야기 드리면서 그런 이야기 드렸죠. 모든 곳이 다 신이 될 수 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분명하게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길이고 유일한 진리고 유일한 생명이 오직 주님밖에 없다. 그것을 이제 우리 한글 성경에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렇게 표현을 했는데, 영어 성경에서는 조금 더 의미를 정확하게 표현을 하죠. The way, the truth, the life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우리 뭐 그 중고등학교 때 배운 영어 실력으로 생각을 해보면 정관사 the가 붙으면 뭐라 그러죠? 유일한 것을 가리킨다. 그러니까 조금 더 의미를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한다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그 길이요, 그 진리요, 그 생명이다. 내가 곧 유일한 길이요, 유일한 진리요, 유일한 생명이다. 어디로 가는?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길이고 진리요, 유일한 생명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다. 그리고 또 두가, 두 번째 이야기하는 것은 천국으로 가는 유일한 길, 유일한 진리, 유일한 생명이 되시고, 또 한 가지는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신다라는 의미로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잠언의 말씀에 보니까 사람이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사람의 계획과 사람의 생각이라는 것이 완벽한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우리가 살아보면 경험되는 것들 아닙니까? 우리가 여러 가지 스케줄들을 정하고 연초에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작정을 합니다만, 우리 지금 육 개월 살아왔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시니까 어떠세요? 계획한 대로 다 되고 계십니까? 그렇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어, 나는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지만 여러 가지 세상적인 요건들, 정황들, 상황들, 사건들, 사고들로 인해서 우리 삶이 그렇게 안정적으로 가지는 못하더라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 주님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불완전한 이 세상 가운데 어, 유일하게 어, 삶을 안정되게 질서를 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 이시라는 이야기입니다. 어제 그 수요 예배 때도 제가 설교를 하면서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로고스 되신 우리 주님은 모든 인생의 질서를 잡아주시는 그런 분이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 주님 붙잡고 살아갈 때 가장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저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님, 이 땅을 살아갈 때에도 가장 안전하게 가장 복되게 살아가게 하시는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님, 그 주님과 더불어서 복된 하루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오늘 하루를 주님께 부탁드립니다.